오늘 본문 시편 23편 6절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누리게 되는 가장 놀라운 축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가 누리게 되는 가장 기적과 같은 축복은 우리에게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의 의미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시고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두려워하지 않을 존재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나면 이 두려운 하나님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다윗의 고백과 같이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이런 고백을 하게 되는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평생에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축복은 예수님을 믿어야만 이루어지는 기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이십니까? 우리 이 새벽에 함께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결혼을 해보면 자신의 실상을 좀 더 알게 되죠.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살지만 내가 얼마나 이기적인 존재인지가 드러납니다. 또 자식을 낳아 길러보면 너무나도 예쁘죠. 너무나도 사랑스럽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랑스러운 자녀에게 선하고 인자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가 압니다. 그런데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심판하실 하나님이 언제나 나에게 선하고 인자하실 수 있는가? 쉽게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성경을 자주 보고 또 하나님이 선하고 인자하시다라고 말은 들어서 너무나도 익숙한 표현이지만 그것이 삶의 실제인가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그렇다라고 말하기가 어려운 분들이 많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약속대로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지 않으셨다면 여러분, 이건 믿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는 것이 분명하다면 우리도 다윗과 같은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따르리니, 이것이 구원받은 성도의 축복이고 또한 기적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말씀이 들어도 실감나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어려운 형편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이 정말로 선하시고 인자하실까? 하나님이 선하시고 인자하시다면 왜 나에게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는 것인가? 이런 생각이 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미성숙할 때요, 우리의 믿음이 어린아이와 같을 때는 우리가 하나님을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믿습니다. 그러니까 형편이 좋으면 좋으신 하나님, 어려운 일이 생기면 하나님에 대해서 섭섭한 마음도 생기고 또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도 생기죠. 여러분, 이런 믿음은 사실 어린아이의 믿음입니다. 그런데 믿음이 자라고 나면 형편에 따라 믿는 게 아니고 진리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을 믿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다윗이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따르리니 라고 하는 이 고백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항상 좋은 형편과 상황을 주셨기 때문에 하는 고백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이 고백은 내 상황과 형편이 항상 좋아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고백이 아닙니다. 다윗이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기죠. 여러분, 하나님이 모든 것을 잘해 주셔야, 좋게 해 주셔야 하나님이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증명되는 것이라면 다윗은 절대 이런 고백을 할 수 없는 부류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평생에 하나님이 선하시고 인자하셨다고 고백할 수 있게 된 것입니까? 다윗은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지를 통해서 판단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4절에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러니까 다윗은 항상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지를 살펴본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이 분명하면 내 처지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죽을 고비를 넘어가는 상황도 안 두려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죽을 고비에 있어도 나를 떠나지 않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그거면 충분한 것이었습니다. 그거면 다윗은 잘 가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에게 가장 큰 관심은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느냐였습니다. 요셉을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요셉의 형편과 처지를 보면 정말로 낙심하고 절망할 만한 사람이죠. 형들에 의해서 구덩이에 던져져서 죽을 뻔했고 애굽으로 가는 상인에게 팔려갔고 또 노예가 되고 억울한 옥살이를 하게 됩니다. 이것이 요셉의 인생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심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종으로 살아도 또 감옥으로 끌려가도 요셉이 성실했습니다. 지금 육신의 시각에 보면 이상하죠. 육신의 시각으로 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종살이 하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감옥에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건 잘 이해가 안 돼요. 왜 내가 종살이 하는지, 왜 내가 지금 감옥에 있는지 이건 잘 이해 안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분명한 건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는 것은 분명한 거예요. 여러분의 형편이 어려운 건 왜 어려운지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왜 어려운지 우리가 모를 수 있어요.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 지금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느냐는 거죠. 창세기 39장 2절과 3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선하시고 인자하신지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통해서 판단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지를 보고 판단하는 겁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었고 보디발도 요셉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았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선하시고 인자하시다는 것을 여러분 경험하고 또 고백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이 분명하면 상황이나 형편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신 것입니다. 문제 때문에, 시험 때문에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왜요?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니까.
우리가 예수 믿은 다음에 하나님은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결코 버리거나 떠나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그 증거가 뭡니까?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말씀을 들으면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겁니다. 혹은 내가 죄를 지으면 괴로운 겁니다. 누군가를 용서 못하면 괴로운 겁니다. 누군가를 사랑하지 못하면 내 마음이 불편한 겁니다. 근데 이게 아니라면 뭔 겁니까? 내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있지 않거나 예수님을 믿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심각한 문제가 생긴 겁니다. 누군가 사랑이 안 되는데 아무렇지도 않아요. 누군가 용서가 안 되는데 뭐 괜찮아요. 뭐 내가 저 사람 안 보고 살면 되니까 괜찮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리지 않는데, 믿어지지 않는데 괜찮아요. 그럼 예수님을 안 믿든지 아니면 예수님을 믿지만 하나님과 관계에서 심각한 문제가 생긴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반드시 항상 확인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시는가입니다. 내가 어떤 형편과 처지에 있든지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심이, 주님이 지금 나와 동행하심이 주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6절 후반부에 더 놀라운 축복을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전반부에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따르리니, 이 고백은 이 땅에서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동안에 누리게 되는 은혜입니다. 그것도 놀라운 축복이죠. 그러나 이제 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입니다. 다윗은 이것을 분명히 알았어요. 다윗은 영원한 천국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았고 자신이 거기서 살게 될 것을 분명하게 믿었어요. 이 믿음이 분명한 사람은 세상 모든 것이 달라 보입니다. 모든 판단이 달라지고 모든 사람이 달라집니다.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에게 또 한 번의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생깁니다. 그것은 아들 압살롬의 반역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아들 압살롬과 싸우지를 않습니다. 그냥 조용히 그 자리를 피합니다. 사독 제사장이 여호와의 법궤를 가지고 다윗을 따릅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이스라엘 나라는 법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정통성을 가진 왕이라는 의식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도망치더라도 이 법궤 가지고 도망쳐야죠. 그런데 다윗은 사독을 돌아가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진정한 왕이라고 인정하시면 나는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 법궤로 내가 정통성이 있는 왕이라고 주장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알잖아요. 권력의 맛을 본 사람은 그 권력 놓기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정치인들 비판하고 하지만 여러분, 그 정치인들이 정치인답지 못하는 모습 많이 보잖아요. 그런데도 그 자리를 놓지 못하려고 정말 그 부끄러운, 정말 보통 사람이면 하지 못할 행동들을 막 해요. 왜 그렇죠? 권력의 맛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거 포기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이요, 그 법궤도 가져가지 않고 그냥 조용히 나갑니다. 다윗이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었다는 것은 영원한 하나님의 집이 있다는 것을 믿었고 자신이 그곳에서 살 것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왕이 되냐 안 되냐는 다윗에겐 별로 중요하지 않았어요. 다윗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거였어요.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다면 왕이 되거나 혹은 되지 못하는 것은 다윗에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분명하게 믿어지면 그렇게 지긋지긋하다고 여겼던 집안도 혹은 사람들도 혹은 직장도 여러분 달리 보이는 겁니다. 그것이 사명으로 보이는 거예요. 억울할 것도 미울 것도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중에는 왜 내게는 그런 믿음, 그런 기쁨이 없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내가 예수님과 함께 사는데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내 마음의 왕이 되시고 예수님이 내 인생의 목자가 되셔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24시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지 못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의 집에서 영원히 산다는 것이 별로 안 기쁩니다. 별로 기대가 안 됩니다. 왜요? 하나님과 함께 살아본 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아버지가 계셔요. 어머니한테 야, 네 아버지가 있다. 이 이야기를 어려서부터 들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있다는 건 알아요. 그래서 30년, 40년 나이가 먹어서 이제 어느 날이 돼서 그 아버지를 만났어요. 여러분, 행복할까요? 아버지가 있다는 건 알아요. 근데 그 아버지랑 살아본 적이 없어요.
그 30년, 40년 혹은 50년 지나서 그 아버지 만나면 여러분 기쁠까요? 행복할까요? 아니요. 굉장히 어색할 겁니다. 정말 불편하겠죠. 여러분, 주님과 함께 살아본 경험이 없는 사람은 천국이 별로 기대가 안 되는 겁니다. 주님과 동행해본 경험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가 기대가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선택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셔야 합니다. 내가 아버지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것이 기대함이 없다면, 이것이 내 마음에 소망이 안 된다면 지금 내가 주님과 함께하는 삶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이것이 경험되어 본 적이 별로 없다면, 이것이 단지 지식으로만 내게 남아있고 그 고백을 하는 것이 내게 뭔가 불편하다면 지금 내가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쪽을 택하시겠습니까? 정말로 24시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천국이 너무나도 기다려주고 천국이 너무나도 사모하게 되어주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날을 고대하는 삶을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나 주님과 함께 사는 건 너무 불편한데, 천국에 대한 기대와 소망 없이 그냥 살아가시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24시간 주님을 바라보고 또 예수 동행일기를 써보자고 하는 이유가 우리의 믿음을 여러분 점검하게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은 천국이 설레는 것이고 정말로 가고 싶은 곳이에요. 천국이 있으니 이 세상이 견뎌지는 겁니다. 지금 나에게 주님과 친밀하게 살아본 경험이 있느냐는 거예요. 왜 내게는 주님과 친밀하게 살아본 경험이 없다고 느껴질까요? 주님이 그런 은혜를 안 주시는 게 아니고 못 주시는 겁니다. 주님을 진짜 목자로 믿지 않으니까 문제가 생기면 주님을 죽기 살기로 붙잡는 게 아니고 주님이 해결해 주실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내가 해결하려고 막 발버둥 치는 겁니다. 내 방법과 내 생각과 내 어떤 능력으로 해결해 보려고 발버둥 치는 거예요. 그게 목자 없는 양의 삶이에요. 어떤 목사님의 간증입니다. 목사님이 섬기는 교회에 갑자기 재개발이 돼서 부득이하게 그 교회를 이제 옮겨서 건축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장로님들과 또 성도들하고 마음을 모아서 이제 은행 대출을 받고 땅을 샀어요. 그리고 교회 건축이 시작이 됐어요.
근데 교회 건축이 시작이 됐는데 이 재개발이 전면 백지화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잠이 오겠습니까? 밥이 입에 들어가겠습니까? 저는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이미 이 땅을 살 때 빚을 냈어요. 그러니까 이 이제 현재 부지와 건물이 이 재개발 회사에 이렇게 보상 처리가 되어야 건축이 어느 정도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안 되는 거죠. 그러다가 이 목사님에게 이제 이 예수 동행 세미나에 참석을 하게 됐어요. 주님을 바라보라는 말이 도무지 이해도 안 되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지는 거죠. 그러다가 기도 시간이 됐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어느 한 장면이 떠오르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목사님의 딸아이가 어렸을 때 같이 시장에 갔는데 딸아이를 잃어버린 거예요. 얼마나 놀랬겠어요? 목사님이 딸아이를 부르면서 시장을 막 이제 헤매고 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한참을 헤매고 가는데 저기서 울면서 뛰어가는 딸아이가 보인 거죠. 그래서 목사님이 그 딸아이를 부둥켜 안고 이제 한편으로는 안도하면서 한편으로는 야단을 치는 거예요. 너 길 잃어버리면 혹시 아빠랑 엄마랑 이렇게 밖에 나가서 길 잃어버리면 돌아다니지 말고 그 자리에 가만히 있으라고 그랬지. 네가 이렇게 돌아다니면 아빠랑 영원히 헤어질 수 있다고 그랬지 하면서 아이를 야단을 치는 거예요. 그 모습이 떠오르는 거예요. 여러분, 길을 잃어버리면 양이 뭐 해야 되죠? 그 자리에 멈춰서서 아버지가 올 때까지, 하나님이 올 때까지, 하나님이 구원하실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런데 내 힘으로 길 찾아보겠다고, 내 힘으로 아빠 찾아보겠다고 그 시장을 헤매고 다니는 순간 여러분 영영 헤어지게 되는 거예요. 아니, 영영 여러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빠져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정말 필요한 게 뭐죠? 정말 아버지가 다시 내 손 잡아주실 때까지, 정말 아버지가 다시금 내게 구원을 베푸실 때까지 그 아버지 기다리는 게 필요한데, 내 힘으로 살아보겠다고, 내 힘으로 어떻게 그 문제 해결해 보겠다고 발버둥 치는 것이 일상이 돼 있다 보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이 안 믿어지고 안 경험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선하시고 인자하시지도 않고 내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것이 기대도 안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목자 없는 양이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의 영원한 목자이십니다. 양이 할 일은 그 주님 죽기 살기로 붙잡고 주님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가 24시간 주님 바라보는 게 우리가 할 일이라니까요. 그 주님과 동행하는 게 우리가 할 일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결론적으로 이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양인 저와 여러분이 주님만 바라보면, 주님만 바라보며 살면 이것이 내 고백 되는 겁니다. 이 고백이 내 삶이 되는 겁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